안녕하세요. 북앤힐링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나는 내가 잘됐으면 좋겠다 라는 책입니다. 저자는 아이얼원이라는 대만 사람인데요. 그는 인생의 고비들을 넘기면서 그걸 통해 인생의 깨달음을 얻는 과정을 인터넷에 올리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답을 주었다고 합니다. 이 책의 프롤로그에 이런 글이 나와 있습니다. 나는 내가 더 잘 됐으면 좋겠다. 나는 내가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 나는 내가 더 많이 웃었으면 좋겠다. 이 책은 그런 당신을 위해 쓴 글이다. 이 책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자신의 마음을 일으켜준 시간, 관계, 일상, 선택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장에서는 지나간 일들로 마음 연연해 하는 날에 대한 마음 세우기입니다. 인생은 본래부터 여러 산골짜기가 이어지는 여정이다. 어려움을 만나면 올바른 말로 자신과 소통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안 좋은 일은 결국 지나가기 마련이고 그래야 좋은 일이 들어올 수 있다고 스스로에게 얘기하자. 그렇지 않으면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히고 결국 아무것도 바꿀 수 없다. 삶이 주는 공격은 더 나은 나를 만나게 하기 위함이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의 시간과 순간에 대한 생각을 말하고 있는데요. 시간은 복제 불가능하며 모든 내일은 아름다운 하루가 될 수도 있지만 먼 하루가 될 수도 있다. 오늘을 열심히 살지 않는데 내일은 더 나을 수 있을까? 오늘 뭐라도 하지 않으면 내일은 또 다른 오늘일 뿐이다. 그러니 재미있는 일만 하려 들지 말고 의미 있는 일을 많이 하자. 두 번째 장에서는 타인의 시선에 내가 휘청거릴 때의 마음 세우기입니다. 타인에게 불편한 말을 들을 때는 상대에게 하는 해명보다 이것을 내면에서 해석하는 방법이 더 중요하다.
당신이 잘하든 못하든 사람들은 그것을 평가할 자유가 있지만 그것을 결정할 권리는 당신 자신에게 있다. 그리고 남들이 당신을 어떻게 볼까 고민하느라 정작 가장 중요한 자신을 소홀히 하지 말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그저 자신의 좋은 면을 보도록 연습해 전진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다른 사람이 이러쿵저러쿵 하는 말에 자신을 대하는 방식을 바꿀 필요는 없다. 인생은 결국 내가 책임지는 거니까. 라면서 이 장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장에서는 아무리 애써도 달라지지 않는 일상에 대한 마음 세우기입니다. 당신은 이미 잘하고 있다고 믿길 바란다. 장점이든 단점이든 그것이 현재 당신의 가장 진실된 모습이니 그저 마음 놓고 자신을 받아들여라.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잘 붙들자. 일할 기회가 있어야 좋아하는 일을 찾을 힘이 생기고 일상을 잘 챙길 줄 알아야 좋아하는 인생을 갖게 될 테니까. 어떤 일이 좋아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것을 잘 하려 하기보다는 우선 하는 일을 잘 하도록 노력하고 그 과정에서 당신이 좋아하는 부분을 찾아 더 나은 미래를 만나도록 하자. 진심으로 이루고 싶은 일 앞에서는 그 일이 대체 당신을 얼마나 멀리 데려다 줄지 알 수 없으니 노력하고 노력하자. 노력이라는 과정 속에 헛수고란 없으니 말이다. 네 번째 장에서는 보이지 않는 길 위에서 불안한 날을 보내고 있을 때의 마음 세우기입니다. 인생의 최고의 선택은 없다. 성실한 선택이 있을 뿐. 선택은 더 나은 나를 만든다. 선택이야말로 시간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선물이기 때문이다.
포기하지 않으면 영원한 곤경은 없으며 자신을 믿으면 일어난 모든 일은 최선의 플랜으로 바뀐다. 관건은 시간을 어디에 쓰느냐이다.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일을 했는지, 유혹을 물리치고 끈기 있게 나아가는 쪽을 택했는지가 중요하다. 현재의 위치가 어디인지는 중요치 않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 그리고 위로 가야 한다는 사실이다. 그렇게 한 칸씩 높은 자리에 올라서면 더 찬란한 광경을 볼 기회가 생기고 인생은 기대보다 더 아름답다는 사실을 발견한다. 성장하겠다는 마음가짐을 품고 즐거운 것들로 주변이 둘러싸일 때까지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로 가득 찬 세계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찾아내기 바란다. 자, 오늘은 이렇게 누구에게나 마음이 넘어지는 순간이 올 때 우리 마음을 다독이고 일어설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에세이 형식의 책을 만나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